제가 이제 그 11장 정도 분량으로 글은 썼는데 일단 다음 주에 그 당부에 그 글이 나가기 때문에 그 핵심만 한 10분 정도 말씀드리겠습니다. 2017년 8월 30일 대한애국당이 창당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박근혜 대통령의 요청으로 우리 공화당으로 개명이 되고, 그리고 이제 그 태극기가 총 결집하자, 단합하자. 그래서 이제 그 자유공화당으로 통합됐다가 김문수 등의 탈당으로 다시 우리 공화당, 상당히 그 3년 동안 우여곡절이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이게 대한민국의 수십 개 정당 중에 가장 이제 그 자유민주, 시장경제, 법치주의에 충실한 이게 바로 우리 공화당입니다. 결국 이제 그 지금 정권은 크게 보면 이제 그 수구좌파, 그다음에 종북좌파, 바로 이제 무능좌파입니다. 오늘 그 이해찬이가 정계 뭐 이제 은퇴죠. 이해찬이가 물러나니까. 근데 또 20년 집권론을 이야기했습니다. 근데 제가 20년을 보면서 박근혜 대통령 형량이 10년 줄어서 이게 20년입니다. 어떻게 똑같이 20일까? 저는 이게 너무 오랫동안 우연의 일치일까? 결국 제가 보기에 지금 종북좌파, 무능좌파, 수구좌파는 20년을 어떻게든 그 집권, 장기 집권의 음모가 있고, 이걸 이게 저지하기 위해서 박근혜 대통령은 억울하게 20년을 때리고, 이거 아닙니까? 그래서 저는 현 좌파 정권의 장기 독재를 막는 수 있는 분은 유일하게 박근혜 대통령뿐이다. 박근혜 대통령이 어디 있든 감옥소에 있든 밖에 뭐 나오시든 어떤 경우도 현 정권과 딱 각을 세워 싸우고 저지할 수 있는 건 박근혜 대통령뿐이다. 이걸 이제 먼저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그 글에 보면 일단 이제 그 참혹한 현 정권의 그 민심 위반, 그 실태를 좀 소개하면서 먼저 이제 현 정권의 말로는 어떻게 될 것인가. 일단 현 정권이요. 이제는 이제 지지율이 얼마 전에 갤럽에서 39가 나오고 또 이제 민주당과 미래통합당이 리얼미터 역전된 것도 나왔지 않습니까? 근데 옛날에는 그렇게 30% 떨어졌다가 코로나 가지고 이게 장난 좀 쳐서 다시 좀 총선 때 회복했다가 이번에 또 떨어진 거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반전시킬 게 없어요. 왜? 그동안 이게 위장 평화쇼 해가지고 좀 재미 봤다가 초에, 그 다음에 또 위기 오니까 친일파 장사 좀 했다가, 또 이게 위기 오니까 코로나 퍼주기로 재미 좀 봤다가, 이제 써먹고 다 써먹은 거예요. 이제 현 정권에는 지지율 이게 반등시킬 수단이 이게 전혀 없다. 그래서 이제 얼마나 민심이 위반됐으면 광화문에도 이게 뭐 처음에 500명 몇천 명 하더니 코로나 검사로 이게 5만 명까지 놓지만 제가 보기에 훨씬 더 많은 분이, 이게 바로 민심이 아닌가. 그래서 이게 그 현 정권의 민심이 이게 왜 이렇게 이탈됐느냐. 뭐 여러 가지 있겠지만 저는 딱 한마디로 항상 이 지도자는 국민 전체의 눈으로 보고 국민 전체의 귀로 들어야 되는데 오로지 현 정권은 대깨문 눈으로만 보고 대깨문의 귀로만 들으니까 모든 게 대깨문의 대깨문에 의한 대깨문을 위한 정치, 이렇게 국민 분열로 가니까 결국에 참혹한 민심 이반이 온 게 아닌가 이렇게 보고요. 그래서 이제 그 현 정권의 말로 이거는 이게 뭐 볼 필요도 없죠. 역대 모든 물론 이게 정권의 공통점이 유시무종, 이 말이 이게 시작은 창대했는데 끝은 이게 미약하게 끝난 게 물론 모든 정권의 운명이었지만 근데 현 정권의 운명은 훨씬 이게 더할 것이다. 더 참혹할 것이다. 왜냐하면 이게 이렇게 민심이 이반하고 그 이번에 이거 보시면 8.15 때 봤지만 이런 이게 정권이 과연 이게 좋게 결말이 나겠는가? 뭐 문재인이 저는 이게 그 취임사를 항상 방송할 때마다 많이 보는데, 왜냐하면 이게 취임사 반대로 하면 항상 방송이 되니까 많이 보는데, 거기 보면 이게 뭐 빈손으로 취임하고 빈손으로 퇴임하는 대통령이 되겠다, 평범한 시민이 돼가지고 이웃과 정을 나누겠다, 이런 이 꿈은 깨야 된다 봅니다. 옛날에 제가 이명박 대통령 변호를 할 때 대통령 퇴임하고 한 명이 이명박 대통령 집 앞에서 매일 구속하라고 1인 시위를 했어요. 근데 끝내 어떻게 됐습니까? 구속됐지 않습니까? 한 명이. 근데 만약에 문재인이가 뭐 어디 양산에 가든 어디 가든 한 명만 가겠어요? 저에게 태극기 애국 국민들이 주말에 수백, 수천, 수만이 가고 이렇게 하면 이게 어떻게 편안하게 살겠습니까? 결국 저는 문재인이가 이게 고향 가서 편안하게 사는 거는 걸렸다. 어차피 이게 아들, 딸처럼 이게 외국 도피하든지 아니면 이게 결국 뭐 국립 우리 그 밥도 먹여주고 그래 가든지 그 길밖에 없다. 이게 그 두 번째 제가 현 정권의 그 비참한 말로 해서 언급을 했습니다. 지금도 이게 그 뭐 어떻게 어떻게 레임덕으로 가지만 이미 죽은 오리처럼 데드덕이 됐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그 본론으로 제가 세 번째 마지막 본론으로 이제 우리 공화당의 역사적 사명. 그러면 이게 우리 공화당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걸 제가 세 가지로 정리를 했는데, 크게 보면 일단 이 그 우리 공화당은 현재 그 자유파 가치를 확고히 재정립하는데 앞장을 서야 된다. 결국에 정치는 가치입니다. 데이비드 이스턴 말처럼 가치를 권위적으로 배분하는 게 바로 이게 정치입니다. 근데 지금 자유파의 가치를 제대로 이게 대변하는 정당이 없어요. 결국에 미래통합당은 이제 좌파의 이중대가 돼버린 거예요.
이미 완전히 위장보수, 사이비 보수가 돼버린 거예요. 제가 어제 그 유튜브 우리공화당 한민호 본부장님 대담에서도 이야기했지만 광주를 보십시오. 광주에 가서 김종인이가 무릎 꿇고 우는데 자기가 80년에 전두환 밑에 국보위 했으면 본인만 참여하면 되지. 자기가 자유우파 전체를 대표할 아무런 이게 권한도 없고 그냥 임시 바지사장 아닙니까? 내년 4월까지. 이런 분이 왜 광주에 가서 이게 무릎 꿇고 빕니까? 그래서 옛날에 그 우리 삼성의 이건희 회장님이요. 뭐라 했냐면 이게 개혁할 때 마누라는 빼고 다 바꾸랬어요. 이거는 이게 마누라까지 바꿔버리면 이거는 이게 개혁이 아니고 완전히 그거는 나쁜 사람이죠. 그럼 이게 자유파가 개혁과 혁신이 필요합니다. 그렇지만 이게 꼭 지켜야 될 게 있는 거예요. 꼭 지켜야 될 자유파의 가치까지 바꿔버리면 그건 이게 개혁이 아니에요. 이미 그거는 사이비 위장보수가 되고 좌파의 이중대로 전락한다. 그래서 저는 우리 공화당의 그 강령에도 보면 7대 강령이 있고 다 이게 노잖아요. 우리 공화당이 진정하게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 법치를 수호할 수 있는 이게 바로 우리 공화당이다. 그래서 우리 공화당은 끝까지 가치 중심 자유파에 지키는 수호하는 이런 이게 정당으로 일관되게 지금도 잘 해왔지만 일관되게 밀고 나가야 된다. 이게 첫째 역사적 사명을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역사적 사명으로 박근혜 대통령의 그 역사적 법정에서 우리 공화당은 결국 이제 그 정인이 되고 승리할 수 있도록 이런 이게 역할을 해야 됩니다. 제가 항상 되새기는 게 박근혜 대통령이 그 탄핵 이후에 사죄에 왔을 때 말씀했잖아요. 결국 이제 시간이 걸리지만 진실은 반드시 밝혀진다. 제가 보기에 우리 역사상 반만년 역사상 가장 큰 사건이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 사건이에요. 왜? 이제까지 뭐 고려, 조선, 대한민국 어느 정권이 바뀌어도 총칼로 바뀌거나 아니면 이게 국민의 표로 바뀌었어요. 근데 아무것도 아닌 헌재 판사 몇 명이 국민이 뽑은 대통령을 말도 안 되게 바꾼, 이거는 이게 엄청난 사건입니다. 근데 그 탄핵은 제가 이제 그 유튜브에도 많이 해놨지만 저는 이제 그 방송 옛날에 탄핵 전부터 계속 이게 잘못됐다고 외쳤지만 결국 이게 그 탄핵을 제가 한 줄로 요약해 본다면 그 당시 전부 가짜뉴스가 판치면서 민심이 약화됐고 거기에 김무성, 유승민 뭐 이런 데 그 어떤 가짜뉴스 잘못된 게 민심의 부안해동한 이런 게 그 탄핵 뭐 5적이든 10적이든 몇십적이든 이런 게 그 국회의원들 이런 분들, 그리고 이제 그 광장의 그 촛불에 불타버린 죽은 법치 있잖아요. 결국에 그 헌재 재판관들도 지금 보면 자기들도 이게 황당할 겁니다. 그 당시는 말도 안 되게 그 결정을 내린 이런 법치. 그래서 제가 탄핵의 모든 과정은 가짜뉴스로 인한 여론 악화, 이 부안해동한 무소신 국회, 그리고 이제 그 광장의 촛불에 불타버린 죽은 법치에 따라서 진행됐고, 그 결론도 헌법과 법률에 위배되는 잘못된 결정이다. 이게 그 결론이거든요. 오늘 여기 우리 그 최고위원님도 책을 탄핵에 대해서 냈지만 저는 이 부분은 자꾸 이게 덮어둘 게 아니에요. 끝까지 거론해서 저는 이제 그 역사의 법정에서 이길 수 있도록 이런 데 투쟁을 해야 되고, 거기에 가장 앞장서는 게 우리 공화당이 돼야 된다. 그래서 항상 이게 그 탄핵의 진실은 촛불 이게 아니고 달 문제 이것도 아니고, 지금 달이 몰락하니까 결국에 밝은 해 태양 박근혜 대통령 넣어야만 이게 저는 탄핵의 진실은 밝혀진다 이렇게 봅니다. 그리고 세 번째 마지막으로 우리 공화당은 우파 혁명, 지금 이게 그 우리나라는 이게 우파 혁명이 필요한 정말 이게 절체절명의 위기입니다. 이미 자유 대한민국은 저는 이게 죽었다. 정말 이게 그 지금 온 분야의 좌파, 종북 좌파들이 판치면서 완전히 주류를 교체하기 위해서 지금 현 정권이 발악하고 있잖아요. 이런 경우에 저는 제2의 건국의 심정으로 이승만 대통령, 그 다음에 그 박정희 대통령의 부국의 심정으로 다시 한번 이게 우파 혁명이 필요하다 이렇게 보고, 그럼 이게 여기에 누가 서느냐? 과연 이게 미래통합당이 좌파의 이중대 위장보수가 이게 어떻게 우파혁명의 본산이 됩니까? 숫자만 많다고 이게 됩니까? 그래서 저는 지금 이게 미래통합당은 어떻게든 이게 광화문, 태극기 세력 전부 이게 손절하자. 이 사람에게 뭐 더 완전히 낡은 피니까 피갈이 하자. 손절하자. 이런 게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잖아요. 근데 현 좌파 정권을 척결하는데 표만 가지고 됩니까? 표만 가지고 안 되잖아요. 한 손에는 이게 투표지도 필요하죠. 근데 다른 한 손에는 태극기를 들어야 됩니다. 결국에 투쟁하고 행동하는 머리만 좌우파만 우파만 뭐합니까? 손과 발이 이게 우파가 돼야 된다. 이런 게 투쟁하는 분이 많아져야만 진정한 이게 우파혁명이 되고, 이런 우파혁명의 총본산은 우리 공화당이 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저는 두 번의 기회가 있다고 보는 게, 결국 이제 이거 언제 놓도 박근혜 대통령은 놓습니다. 박 대통령이 놓으면 정치 지형은 완전히 바뀔 것이다. 결국 이 자유파의 주류는 박근혜 대통령이 될 수밖에 없고, 그렇다면 이게 우리 공화당도 다시 한번 이게 제2창당처럼 비약적으로 발전할 수 있는 이런 데 한 번의 기회가 있고, 또 하나의 기회는 미래통합당의 대분열될 수밖에 없어요. 결국 이 김종인이가 자유파의 영혼까지 팔아먹고 현 정권에 빌붙어서 이렇게 하고 있는데, 과연 이게 그 미래통합당에는 자유파의 소신을 가진 분이 없겠습니까? 김진태 의원이든 여러 의원들이 있습니다. 그럼 이게 대분열되면 저는 진짜 자유파의 가치를 가진 이런 분들이 우리 공화당하고 대통합을 해서 다시 한번 이게 비약적으로 발전할 수 있는 이런 이게 충분한 기회가 있다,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제가 세 가지로 요약을 했고, 조금 이게 시간이 길어지긴 한데 일단 이게 발전은 이 정도로 마치고 또 토론을 통해서 좋은 말씀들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